금융정보를 요점만 콕콕 집어 알려주는 리브뉴스룸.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어, 왜 다음 안 넘어가지? 어, 이거 뭐예요? 이거 하는 거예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laughs> 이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네.